김문수!
대통령!
김문수!
네, 영천 시민 여러분, 나라 살릴 우리의 후보 김문수 후보입니다.
김문수!
네, 우리 영천 시민과 청도군민께 인사합니다. 우리의 후보입니다. 정정당당한 후보 대통령!
문수!
대통령!
김문수!
대통령!
김문수!
사랑합니다. 우리 영천 시민 여러분, 그리고 청도 국민 여러분. 네, 오늘 우리 대한민국의 미래의 별이 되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중앙초등학교 권효서 학생과 영천초등학교 우리 김형주 학생이 환영의 꽃다발 전달을 하겠습니다. 네, 우리 아이들이 정정당당하게 실력을 인정받을 수 있는 대한민국 만들겠습니다. 시민 여러분, 그리고 국민 여러분, 우리 김문수 후보에게 좀 더 힘을 실어주십시오. 저, 네, 그리고 우리 네, 여러분과 함께합니다. 정정당당한 대한민국 만들겠습니다. 사랑합니다. 우리 청도 국민 여러분, 그리고 영천 시민 여러분, 김문수가 해내겠습니다. 새롭게 대한민국 만들겠습니다. 네, 그리고 후보자 동기분들이십니다. 영천초등학교 오십이회 동기에서 우리 친구가, 김문수가 우리 대통령이 되어달라는 응원의 꽃다발입니다. 네, 자랑스러운 친구 우리 김문수 후보입니다. 우리 영천초등학교 동기회에서 여러분이 응원을 오셨습니다. 네, 여러분께 소개합니다. 정정당당한 새롭게 대한민국 만들 김문수 후보를 소개합니다.
영천 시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고향이 좋기는 좋습니다. <laughs> 오늘 이렇게 여러분들 뵙게 돼서 기쁩니다. 아, 청도도 오셨어요? 청도 오신 분 손 들어보세요. 오늘 여러분들에게 제가 큰 절을 한번 올리겠습니다. 우선 그동안에 우리 어, 대한민국이 계엄이다, 탄핵이다, 또 경제도 어렵고 장사도 어렵고 특히 영천은 인구도 자꾸 줄고 이래서 제가 올 때마다 어, 제가 가슴이 많이 아픕니다. 어, 저는 임고 황강에서 태어나서 거기에 우리 마을이 어, 집성촌인데 초등학교는 제가 영천초등학교를 다녔습니다만은 어, 정말 우리 시골에 가보면은 전부 폐가고 할매들밖에 안 계세요. 그래서 할배는 다 돌아가시고 할매만 몇 분 계세요. 정말 이게 보통 문제가 아닙니다. 그래서 제가 어떻게 이 나라가 정말 아기들 울음소리가 있고 아기들이 있는 그런 나라를 만들 수 있을까 계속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 가지로 참 어려운 이런 점에 대해서 정치하는 한 사람으로서 죄송하다는 말씀, 그 인사로 큰 절 올릴 테니까 여러분 받아주시죠? 저와 우리 이 지역의 이만희 국회의원님, 그리고 우리 여기 어, 지역에서 많이 오셨습니다. 우리 예 전부 우리 경북 의원님들이 전부 다 오셨어요. 그래서 같이 인사드릴 테니까 여러분 큰 절을 큰 박수로 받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우리 김문수 후보와 우리 국민의힘의 일꾼들이 더 낮은 자세로 우리 섬기겠습니다.
저 후보님, 잠깐 저 아마추어 무선연맹에서 우리 명예이사장님께 조끼를 좀 전달하는 어, 세레모니를 좀 갖겠습니다.
예.
우리 김문수 후보님께서 육 식스 케이 투 에이치 엠에스라는 콜사인을 갖고 계십니다. 그래서 한국 아마추어 무선연맹 지역의 동호인들이 지난 이십오일 후보 지지 선언을 하시고 조끼를 전달하셨습니다. 이 송두환 지부장이 조끼를 전달하셨는데 이 엄청나게 많은 회원들이 우리 김문수 후보를 지지해 주십니다. 우리 김문수 후보님이 자격증이 많으신데요. 그 중에 이 자격증이 있으십니다. 네.
제가 경기도지사 할 때 이 아마추어 무선협회에서 자기들이 여러 가지 애로사항이 있는데 좀 들어달라 그래서 제가 이 교육을 받고 자격증을 취득을 했습니다. 그래서 어, 오늘 조끼를 주시는데 감사드립니다. 어, 제가 영천에 지금 경마장 내년에 개장하지요. 네, 경마장은 아마 영천에 도움이 많이 될 겁니다. 그리고 늘 어, 저도 동대구역에 내려가지고 또 영천으로 와서 어, 가는데 영천에서 동대구역까지 가는데 이 철도가 아주 좋지만은 여기가 지금 자주 안 다니기 때문에 저 대구 일 호선이 이까지 올 수 있도록 노력을 많이 하고 있는데 아직까지는 좀 그렇습니다만은 경마장이 되면은 바로 대구로 될 거고요. 아, 지금 요즘에는 이제 고속도로도 영덕 가는 고속도로도 이제 많이 뚫려가지고 교통이 많이 좋아지고 있습니다만은 아, 제가 제일 걱정하는 것은 영천의 인구가 어느 정도 있어야 되는데 또 우리 시골에도 할매만 계시는 게 아니라 할배도 좀 계시고 <laughs> 또 아들도 좀 있어야 되는데 아도 없고 어른도 없고 할매만 계세요. 그래서 이 참 보통 문제가 아닌데 어, 그래서 예, 우리 저 아들 맞네. <laughs> 아, 우리 아들 또 예, 예. 아, 거기도 있네. 예. 예. 정말 영천에 이렇게 아기들이 많이 잘 낳고 살 수 있는 그런 영천을 어떻게 만들까. 그래서 지금 보니까 우리 영천초등학교 옛날에는 여기 주남에 있는 학교가 부족해가지고 분교가 저 요즘에 서부초등학교 분교에서 저는 졸업을 했어요. 그만큼 학생이 너무 넘쳐가지고 학교가 모자라가 미어 터지고 모자라가 저 분교로 어디 어, 꼴짝이 가가지고 제가 졸업을 했는데 그만큼 그때는 진짜 아들이 많았어요. 근데 요즘에는 이 학교가 전부 제가 얼마 전에 가보니까 거의 뭐 학생이 없어요. 그래서 어, 영천초등학교는 우리 작은아버지가 또 교장을 했어요. 그래서 내가 작은아버지 교장하실 때도 자주 가서 보면 학생이 자꾸 줄어가지고 요즘 선생님 어, 남아돌고 이런 상태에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드릴 말씀 많지만 하려면 지금 아마 밤새도록 해도 다 못할 건데 제가 언제든지 생각하는 것은 우리 보훈 정몽주 선생님 정말 이 몸이 죽고 주고 일백 번 고쳐주고 백골이 진토되어 넋이라도 잊고 없고 임량한 일천년 실야 가실 길이 있으랴.
그리고 우리 고은 선생 어머니, 어, 어머님 영천이시죠. 어, 까마귀 노는 곳에 백로야 가지 마라. 성난 까마귀 흰빛을 세우나니, 어, 풍파에 모진, 그 다음에 창파에 모진 뭡니까? 그래, 하여튼, 어, 하여튼 그렇게 그 전부 다 시조나 이런 것들을 저희들이 많이 생각을 하고, 또 우리 영천에는 최무선 장군도 계시죠? 최무선 장군이 우리 화약을 발견해가지고 발명해서 아주 우리 전쟁에 외란이나 이럴 때 큰 공을 세우도록 한 우리 최무선 장군도 계시고, 또 우리 노계 박인노 선생님도 바로 여기 우리 영천 출신이죠. 조홍, 어, 우리 조홍, 아, 반, 제 제목이 뭡니까? 아, 반중, 반중, 쟁반에 반중 조홍감이 고아도 보이나다. 부모가, 부모가, 우리 조현 부의장이 저보다 더 잘합니다.
반중 조홍감이 고아도 보이나다. 유자 아니라도 품적하다마는 품어가 반길이 없으니 그를 서러하노라.
어, 역시 제일 잘하시네. 그래서 이게 바로 그 효도 아닙니까? 그죠? 아무리 이 감을 품어가지고 가도 어머니가 안 계시기 때문에 뭐 품어가도 참 어? 서러운 거죠. 그래서 정말 제가 고향에 이리 왔는데 우리 어머님이 아, 여기 고내골 아시는 모르겠습니다. 인고의 고내골 거기에 묻혀 계신데 아버지하고 산소가 거긴데 또 자양은 우리 할배 산소고. 그런데 제가 보면은 우리 어머니 아버님이 제가 하도 학교 다닐 때 데모를 많이 해가지고 우리 어머님이 유언을 하셨는데요. 제가 처음에 학교 서울대학교 들어갔다 그래서 좋다 그러셨는데 들어가자마자 데모를 시작해가지고 제가 이 학년 때 그만 대학 이 학년 때 제적이 대가 잘려버렸어요. 학교 못 다니고. 그 다음에 다시 박정희 대통령 용서를 해가지고 또 학교 다니다가 그 다음에 또 칠십사 년도에 또 민청학련이라는 유신 반대한다고 이래가지고 또 해가 제가 수배가 돼가지고 도망다니는 중에 우리 어머니가 돌아가신다 그래서 와서 제가 모셔드렸는데 우리 어머님이 돌아가시면 제 품에서 돌아가셨는데 하신 말씀이 문수야 졸업하고 데모하면 안 되나?
그 말씀을 하시고 돌아가셨는데 우리 어머님이 그렇게 돌아가시고 난 다음에 이십 년 뒤에 제가 졸업을 했어요. 그동안에 이십 년 동안에 제가 감옥을 두 번 가고 공장 생활을 칠 년 하고 또 공장에서 또 두 번 또 해고가 돼서 잘려가지고 그래 하고 그래서 우리 어머님이 늘 생각이 나요. 그래서 제가 졸업하고 어머니 산소에 제가 졸업장을 가지고 갔더니 너무
김문수! 김문수!
어, 눈물이 많이 났는데 우리 어머님, 물론 어머님 생각하면 눈물이 안 나는 사람이 누가 있겠습니까만은 정말 저는 뭐, 예, 예, 저는,
울지 마! 울지 마!
대통령!
저는 너무 이제 불효를 많이 하고 이래서 제가 뭐 효도 이런 거 이야기할 자격은 없지만 그러나 아무리 불효 자식도 마음속에 어머니를 생각하는 마음은
김문수!
그래서 이제 제 생각에는 우리 영천은 정말 제가 이제 우리 어머님은 돌아가셨지만은 제가 올 때마다 보면은 너무 계속 집이 자꾸 허물어가지고 다 헐고 우리 이제 경상북도 문화재로 된 우리 종갓집만 남아있는데 그것도 다 허물어질 판인데 우리 아줌마도 오셨나 모르겠다. 종갓집, 종갓집 아줌마도 아, 그 저쪽에 있네. 우리 예, 아줌마 우리 저 영, 우리 영천은 우리 집안에 친척들이 와 있는데 여기도 다 와 계시네. 예, 그런데 예, 아줌마들 반갑습니다. 그런데 너무 이렇게 어, 종갓집도 그 경상북도에서 돈을 몇 억씩 도와줘가 수리해놔도 우리 종손들이 살기가 불편하다고 안 살아요. 왜 아파트 여와서 살지? <laughs> 촌에 문화재도 막 여름에, 여름에도 불편하고 뭐 화장실 불편하고 겨울에 춥고 막 안 산단 말이죠. 그죠? 그럼 이걸 어떻게 해야 되느냐? 저도 고민을 많이 하는데 저도 뭐 돈이 좀 많아가지고 뭐 멋있게 또 새로 지으면 되는 그것도 안 되고. 그래서 제가 늘 영천에 이제 아까 우리 친구들도 왔지만은 친구들이 여 시내에서 그래도 뭐 장사하는 친구도 있고 뭐 사업하는 친구도 있고 여러 친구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늘 우리 고향 영천에 아기들이 많고 또 인구도 어느 정도 유지가 돼야 되는데 너무 줄어드니까 이러다가 이거 어떻게 되나 싶어서 걱정을 많이 하는데, 제가 그래서 우리 아이들 어떻게 하든지 아들, 딸들이 다 애 많이 좀 낳을 수 있도록 제가 하여튼 확실하게 이 아이 낳으면 이번에도 한 애 하나 놓으면 무조건 일억씩 못 주냐 이래가 지금 정책을 검토하고 있는데, 애 낳으면 무조건 어, 확실하게 돈을 많이 지급할 수 있도록 하고, 그래서 제가 그는 해보니까 돈은 이제 어느 정도 감당할 수 있는, 지금 또 주는 게 있어요. 지금 주는 거 이런 거 합쳐보면 좀 여러 가지 그런데 어떻게 하든지 간에 아이를 낳으면은 돈이 들어가서 못 낳겠다는 게 아니라 아이 낳으면 오히려 돈이 벌, 그래서 아이 낳, 아이만 몇 명 낳으면은 일 안 해도 그냥 다 먹고 살 수 있을 정도로 이렇게 앞으로 아이 많이 낳을 수 있는 그런 정책, 이걸 저출산 정책이라고 그래요. 우리나라의 제일 중요한 저출산 대책인데, 저출산 대책을 하는데 제가 고용노동부 장관 한 건 아시죠? 고용노동부 장관 할 때 제가 이거 화끈하게 올렸어요. 그래서 엄마 아빠가 같이 아이 낳고 아이를 기르는 어, 그거를 출산휴가와 또 양육, 그 아이들 기르는 양육휴가를 가면은 일 년 육 개월씩, 엄마도 일 년 육 개월, 아빠도 일 년 육 개월, 그러니까 삼 년씩 휴가를 가서 아이를 볼 수 있게 육아휴직이 있습니다. 육아휴직도 하고 출산휴가도 하고, 그 다음에 육아수당, 출산수당을 엄마 이백오십만 원, 아빠 이백오십만 원, 오백만 원 주더라고요. 제 월급이 아주 많은 사람은 특별히 사백구십만 원씩 해서 구백팔십만 원까지 주도록 제가 아주 대폭적으로 올렸어요. 그래서
김문수!
그러니까 그는 직장 다니는 사람만 해당돼요. 그냥 직장 안 다니는 촌에서 그냥 농사 짓거나 아니면 장사만 하는 사람은 아직 해당이 안 돼요. 이 고용보험이라는 데서 하기 때문에 고용노동부 장관이 고용보험에서만 드리는데 이렇게 해봤는데 그게 굉장히 인기가 있더라고요. 정말 애 낳고 돈도 많이 주고 그 휴가도 많이 갈 수 있게 이렇게 해주니까 아이를 낳더라고요. 저는 이거를 대폭 늘려서 우리 젊은이들이 마음 놓고 아이를 낳고 기를 수 있도록 이렇게 하는 저출산 대책을 확실하게 세우고 있습니다. 그래서 두 번째가 뭐냐면은 아이들 과외 공부시키는 거예요. 과외식인데 너무 돈도 들어가고 힘들다. 맞벌이 하는 엄마 아빠들. 그래서 이것도 지금 어떻게 하든지 많이 도와주기 위해서 과외 안 해도 되도록 영천초등학교도 빈 교실이 많으니까 엄마가 아침에 일찍 출근하면 일찍부터 아이 봐주고 저녁에 퇴근 늦게 밤 열 시, 열한 시 때 다 하더라. 그때까지 봐주는 이런 늘봄이라고 해요. 늘봄. 늘봄 학교를 지금 많이 해서 아이 마음 놓고 기를 수 있게 학교에서 다 키워주고 국가에서 아이 다 키워줄 수 있도록 이렇게 지금 바꾸는데 이거 확실하게 해서 엄마 아빠가 너무 걱정 안 하고 아이를 돌볼 수 있도록 하고, 그 다음에 제일 중요한 게 이제 집인데 여기는 집값이 헐습니다만은 영천은. 근데 집값이 또 굉장히 비싼 데 있어요. 그래서 집도 어떻게 하든지 아이 낳으면은 집을 먼저 임대주택이든지 먼저 우선적으로 주도록 하고, 그 다음에 직장인데 일자리가 있어야 청년들이 어떻게 하든지 간에 아이를 낳을 거 아닙니까? 일자리를 아이 낳도록, 그래서 아이 낳는 사람들을 우선적으로 채용해 줄 수 있도록 여기도 여러 가지 가, 가산점을 주도록 이렇게 대책을 세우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영천처럼 이렇게 인구가 주는 데는 그것만 하는 게 아니고 서울에서 이제 집 가진 사람이 영천에 와서 집을 한 채 가져도 일 가구 이 주택이 안 되고 세금이 면제되도록 하는 이것도 지금 강력하게 제가 추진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다음에 이제 서울에 있는 공장이나 이제 경기도나 이런 데 공장이 있는 것이 인구가 주는 영천 같은 데 오면은 야, 거기에 양도소득세나 또 상속세 같은 거, 공장을 아들한테 물려주더라도 이 지방에 오면 상속세 같은 것도 없앨 수 있도록, 그래서 세금 혜택을 확실히 주려고 하고 있습니다.
대통령!
그래서 저는 늘 이야기합니다. 영천에 여기 보면은 예, 집에 가서 빨리 가서 그래서 영천에 제가 빨리 마치려면 밥, 집에 가서 밥 해야 될 거예요. 영천에 지금 보면은 여러 가지로 지금 부족한 게 많은데 우선 인구가 어느 정도 늘도록 하는데 제가 최대한 노력하겠습니다. 여러분 믿으시죠? 제가 약속은 꼭 지키겠습니다. 그래서 저는 제가 대통령이 되면은 일자리를 많이 늘리겠습니다.
대통령!
아이를 키울 수 있게 아이 낳기 좋은 대한민국 만들겠습니다.
김문수!
제가 대통령이 되면 영천에도 교통도 편리하도록 교통 대통령이 되겠습니다. 우리 영천의 시장 같은 데도 장사가 잘 될 수 있도록 영천에 뿐만 아니라 모든 시장이 잘 되고 민생이 잘 될 수 있는 민생 대통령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말하면 저 사람이 선거 나왔다고 좀 거짓말하는 거 아니냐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 있죠. 그런데 저는, 저는 장가가고 난 다음에 한 번도 밖에 나가서 총각이라고 말해본 적이 없는 사람이에요. 저는 절대로 어디 가서 거짓말 시키고 이렇게 못하는 사람인 거 아시죠? 자, 그래서 지금은 여러 가지 어려운 게 많은데 지금 대한민국이 굉장히 어렵게 됐어요. 지금 저를 뽑아주지 않고 제 반대쪽에 있는 사람 뽑아주면 어떤 문제가 일어나느냐. 지금 이 사람은 재판을 다섯 개나 받고 있어요. 그 전부 거짓말 잘 시키는 이런 건데 공직선거법상 허위사실 유포죄로 거짓말 시키는 죄를 유죄 판결을 내린 대법원장을 탄핵하겠다고 합니다. 그리고 대법원장을 특검을 하겠다. 대법원장 청문회 하겠다. 이렇게 하고 대법원 대법관 숫자를 지금 열네 명인데 그걸 서른 명, 백 명으로 늘려가 자기 원하는 사람 임명하겠다. 이거 안 되죠. 그래서 이렇게 하는 걸 독재라 그러죠. 독재라는 것이 자기가 국회에 지금 백구십삼 석을 가지고 자기 마음대로 법 만들고 탄핵을 서른한 명 대통령부터 전부 다 탄핵해버리고 이렇게 하면서 또 지금 자기를 유죄 판결했다고 해서 판사까지 대법원장까지 전부 탄핵하겠다. 이렇게 되면 지금 대한민국은 삼권분립 들으셨죠? 그 입법부, 행정부, 사법부가 나눠져 있어야 되는데 국회 다수당이라고 해가지고 대통령도 하고 또 그 다음에는 대법원장까지 다 자기들 마음대로 임명하고 이렇게 해버리면 대한민국의 삼권 분립이 없어지고 독재국가가 되겠죠. 그래서 이런 자기를 방탄하는 그런 독재국가, 이거 안 되죠. 지금 이 사람은 이런 유세 같은 거 하면은 이렇게 그냥 나와서 하는 게 아니고 그 사람은 방탄조끼를 입어요. 이 저처럼 이런 조끼 입는 게 아니고 방탄조끼를, 저는 방탄조끼가 없습니다. 저는 이거 보시면 방탄조끼 없죠? 저는 방탄조끼 안 입고도 끄떡 없어요. 근데 방탄조끼만 입는 게 아니라 지금 또 방탄유리까지 덮어쓰고 있어요.
그래도 겁이 나니까 이제 자기를 재판한 대법원장도 탄핵하겠다 그러고 자기를 수사한 검사도 탄핵해버리고 검찰청을 아예 없애가지고 검찰청 폐지하고 공소청이라는 이상한 걸 만들어가지고 하겠다. 이런 걸 뭐라 그러냐. 여러분 적반하장 들으셨죠? 적이라는 건 도둑놈 적자예요. 도둑놈이 거꾸로 경찰의 몽둥이를 뺏어가 경찰을 두들겨 패는 걸 적반하장이라고 그러죠. 이거 안 되죠. 경찰관이 도둑놈을 두들겨 패가 잡아야 되는데 거꾸로 도둑이 경찰관을 때려잡는 이거 안 되겠죠. 이것을 바로 우리는 방탄 독재, 괴물 독재다 그럽니다. 그래서 지금 방탄 괴물 독재를 막아야 되겠죠. 누가 막습니까? 제가 못 막아요. 여러분이 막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이 언제 막습니까? 유월 삼일 막고 또 내일 또 사전투표 있죠. 유월 삼일 날 뭐, 뭐 다른 모내기 한다든지 딴 것 때문에 지방에 가야 된다 하는 분 있으면은 내일 모레도 투표가 있으니까 꼭 하셔야 됩니다. 야, 뭐 사전투표 안 하겠다는 게 아니라 절대 기권하시면 안 됩니다. 저를 지지하시는 분은 무조건 투표하셔야 됩니다. 하실 수 있죠? 제가 그러면 우리 박정희 대통령이 하신 구호 지금 하면 된다, 할 수 있다, 해보자. 그리고 이승만 대통령은 뭉치자, 이기자 했습니다. 같이 따라 하실 수 있죠? 제가 크게 외칠 테니까 같이 주먹을 불끈 쥐고 손을 내밀면서 해주시기 바랍니다. 하면 된다!
하면 된다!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해보자!
해보자!
뭉치자!
뭉치자!
이기자! 감사합니다.